요즘 직장을 잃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실직을 당한 어떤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그 사람은 회사에서 받은 퇴직금으로 일 년 동안은 버틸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앞으로 무슨 일을 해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근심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뭘 그리 걱정하십니까? 천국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있지 않습니까? 근심하지 마세요 라고 말한다면 그 말이 얼마나 설득력이 있겠습니까? 현실적인 문제는 현실적인 방법으로 풀어야 한다는 것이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기독교는 천국을 말하지만 이 세상에서의 삶을 강조합니다. 기독교는 현실을 외면하는 도피주의적 종교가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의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눈앞이 캄캄해지는 답답한 일을 만나서 깊은 고민에 빠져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가끔 예수님은 대화 중에 엉뚱하게 들리는 말씀을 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사마리아를 지날 때 양식을 구한 후 랍비여 잡수소서라고 말하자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이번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제자들이 인생을 마무리해야 할 노년기의 사람들이라면 모르겠지만 기력이 왕성한 청년이었던 제자들에게 왜 상황에 맞지 않는 천국 이야기를 했을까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천국 이야기는 별로 위로가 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근심하는 제자들을 위해 가장 먼저 천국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것은 제자들에게 천국 이야기 외에 더 이상 중요한 주제가 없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근본적인 문제를 다루십니다. 우리 인간의 근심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무엇 때문에 근심할까요? 인간의 모든 근심의 원인을 따져보면 내일에 대한 불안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생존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생존의 문제는 죽음의 문제로 이어집니다. 결국 모든 근심의 근원은 미래, 더 나아가 영혼에 대한 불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근심에 사로잡힌 제자들에게 천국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가슴에 안고 씨름하는 모든 문제에 대한 완벽한 해답은 천국입니다. 천국은 우리가 세상에서 당하는 손해, 원통함, 분한 것들에 대한 완전하고 충분한 보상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응어리들이 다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엄청난 것으로 보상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길을 잃고 울고 있는 아이에게 다가가서 얘야 울지 마라, 내가 너희 집에 데려다 줄게 라고 말하면 금방 울음을 그칩니다. 아직 집에 간 것도 아닌데 그 아이의 마음은 벌써 집에 가 있습니다. 엄마 아빠가 안아주고 뽀뽀해 주는 것을 연상합니다. 장난감이 있고 온갖 그림이 걸려있는 자기 방을 생각하며 기뻐합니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근심으로 짓눌리고 두려움이 엄습할 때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마음에 간직하고 영의 눈으로 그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은 울음을 그칠 수 있고 근심을 털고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만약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라는 말씀이 마음에 아무런 위로가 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이 세상에 집착하고 있는 사람이고 이 세상에 온통 마음을 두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영원히 거할 곳이 아닙니다. 잠시 잠깐 머물다 가는 곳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집은 하늘나라에 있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소망은 천국입니다. 참으로 천국을 사모한다면 천국 이야기를 들을 때 근심이 가벼워져야 합니다. 천국을 이야기하면 이 세상 어떤 것도 부럽지 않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천국을 소망함으로 인해 상대적으로 현실 문제가 작아 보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늘나라를 사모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현실의 문제들을 이겨낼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